옛날에 집집마다 똥개 보통 한 마리씩은 다 이렇게 키우는데 풀어놓고 키웠어요. 그때는 똥개들이 <clears throat> 자유가 있었지 지금은 다 붙잡아 맥혀서 아파트에서 뭐 이렇게 개를 좋아한다고 키우는데 뭐 자유가 있어요. 우리 삽살개 이놈은 워낙 말을 잘 들어갖고 정말 풀어놓고 키웠지. 개들도 불쌍해요. 개들도. <laughs> 사람들도 불쌍해요. 남편 있는 사람들 남편 불쌍해요. 직장에 가서 하루 종일 그 개줄에 묶여 있는 것처럼 묶여 있다가 <laughs> 집에 오면 마누라, 마누라들한테 또 그 개줄에서 묶여서 자유도 못 누리고 너무너무 불쌍하죠. 뭐. 그렇다고 마누라가 결혼한 사람들이 마누라가 그 목줄을 풀어놓으면 그거는 가서 고독 사는 거지. <laughs> 제가 가정에서 가정을 잘, 남편이 가정을 잘 지키고 다스리지 못하면 아내 말을 들어라. <laughs> 아내 말은 들으면 밥은 얻어먹는다. 밥은. 아내 말을 들으면 꿈을 펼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내 말을 들으면 잔머리에 대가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밥을 얻어먹을 수 있다. 이렇게 제가 이제 얼마나 멋져요. 제가 얼마나 옳은 말을 하고 훌륭한 말을 해요. 자기 아내를 다스리지 못하겠거든. 애초부터 그냥 죽어요. 그냥. 아니, 집에 가서 아내가 시키는 대로 그냥 말 잘 들어요. 그냥 꼬박꼬박. 빨래해라 이 머슴아 그러면 예. <laughs> 밥해라 이 머슴아 그러면 예? 머슴 그냥 옛날에 쫑 그러면 밥을 하고, 하여간에 그 마누라가 시키는 대로 장봐와라 그러면 예 그래고 <laughs> 쓰레기 버리고 와라 그러면 예 그래고, 말 잘 들으면요 밥은 얻어 먹어요. 밥은. 내 꿈을 펼 수가 없어요. 아, 여자를 잘 다스리고 정말 가정을 잘 다스리고 지킬 수 있으면 남자는 꿈을 꿔야 돼. 꿈을 꾸고 먹고 사는 그 인, 이, 인생들인데 이거를 가르쳐주는 데가 어디 있어요. 이 지구상에서 저처럼 이렇게 말을 이렇게 솔직히 알아듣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<laughs> 제 말을 알아듣지를 못해서 이제 그랬는데요. <clears throat> 저는 <clears throat> 통일교 이 사이비 종교 집단이 그냥 땡비가 아니라 말벌이다. 그럼 악질 이재명이 새끼는 아 어쨌든지 뭐 정치를 한다고 정치를 한다고.